학교 신문에 실린 기사들을 꼼꼼하고 차분하게 읽어보는 시간입니다. 오늘의 캠퍼스, 한성대 신문부터 살펴볼게요. 김준수 기자가 쓴 온라인 강의 사각지대에 빠진 농아대학생들이라는 기사가 눈에 들어오네요. 어, 제목만으로도 어떤 내용인지 감이 오는데요. 우리가 미처 생각하지 못하고 있었던 부분이라서 더 관심이 갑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지난 삼월 구일 한국농아인협회, 한국농아대학생연합회, 장애의 벽을 허무는 사람들 등 여덟 개 청각장애인 단체들이 청와대 분수광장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었다. 이날 청각장애인 단체들은 많은 강의에서 자막이나 수어 통역 등이 지원되지 않고 있다. 지원에 대한 구체적 지침도 없다며 농아대학생들이 원격으로 수어 통역을 지원받더라도 연결이 불안정해 제대로 된 학습이 어렵다고 말했다. 이에 교육부는 지난 이월부터 장애대학생 교육활동 지원 사업의 일환으로 각 대학의 수어 통역, 속기 등의 비용을 팔십 퍼센트까지 지원하고 있다. 하지만 비용 지원만 담당하고 세부적인 영역은 대학이 관리하고 있어 문제가 된 것이다. 기술의 발전으로 비대면 수업이 가능해져서 대학에서 사회적 거리두기가 그나마 가능해졌다고, 그래서 다행이라고 생각했는데 이런 사각지대가 있을 거라고는 미처 생각이 미치지 못한 것 같습니다. 반성하는 마음 가지면서 자, 그렇다면 문제 해결을 위해서 어떤 노력이 필요할지 기사를 더 읽어볼게요. 사전 수업 자료 제공, 전문 수어 통역사 도입 등이 해결책으로 제시되고 있다. 먼저 사전 수업 자료 제공은 농아대학생의 강의 접근성을 더욱 용이하게 할 수 있다. 강 교수는 청각장애인에게는 교육을 받을 때 예습, 본학습, 복습의 절차가 기본이다. 수업 전에 수업 자료를 제공받아야 자막 지원 시 수업 내용을 더 잘 이해할 수 있다고 설명했다. 전문 수어 통역사 도입도 수어 통역의 전문성을 확보하기 위한 방안이다. 강 교수는 전공 수업 수어 통역은 어려운 작업이라며 한국 수어는 의미를 중심으로 통역하는 경우가 많다. 따라서 수어 통역사가 강의를 제대로 이해하고 통역을 진행해야 한다고 말했다. 자, 이어서 안현경 기자가 쓴 주식 투자가 부른 뜻밖의 결과, 동학개미운동이라는 기사 살펴볼게요. 지난 삼월, 약 십일 년 만에 코스피가 천오백 선 아래로 내려갔다. 최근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로 주식값이 폭락하면서 외국인들이 대규모로 주식을 매도한 것이 원인이 됐다.
그런데 국내 소규모 개인 투자자들로 인해 순매수 행렬이 이어지고 있다. 이 같은 양상에 대해 양준석 교수는 우리나라 소규모 개인 투자자들이 삼월에 주식을 많이 구매한 이유 중 하나는 주식 가격의 큰 하락 때문이라고 분석했다. 이는 과거 투자자들이 주가는 한번 폭락하면 반등한다는 경험을 얻은 것에서 기인한다. 천구백구십칠 년 외환위기 당시 오백육 점 영칠이었던 코스피는 아이엠에프의 긴급자금 지원 요청 이후 한 달 만에 삼백오십일 점 사오까지 떨어졌다. 이후 천구백구십팔 년 칠월부터 이듬해 십이월까지 코스피 지수는 이백칠십팔 퍼센트나 상승했다. 글로벌 금융위기 때도 천사백 대였던 코스피가 두 달 만에 구백 대까지 떨어졌고 이후 이천팔 년 십일월부터 삼십 개월간 백삼십칠 퍼센트가 올랐다. 개인 투자자들의 이런 움직임은 결국 국내 주식시장이 타격을 입는 것을 완화해주는 결과를 낳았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신조어가 생겨났다고 합니다. 일각에서는 개인 투자자들의 순매수 행렬을 동학개미운동이라는 신조어로 표현하고 있다. 외국인들의 주식 매도로 인한 피해를 막아내는 개인 투자자들의 모습을 조선 후기 지배층의 부패와 일제 침략으로 인한 사회적 혼란을 막기 위해 일어난 동학 농민운동에 빗댄 것이다. 개인적인 투자가 국가적 손실을 막아내는 모습은 역설적이다. 사적인 이익을 목적으로 모여든 개인 투자자들의 행동이 결국 주식시장의 타격을 완화하는 공적인 이익으로 돌아왔기 때문이다. 동학 농민운동은 천팔백구십오 년 전봉준의 처형과 함께 미완의 혁명으로 남은 바 있다. 동학 개미운동은 과연 어떻게 전개될까? 주식시장의 개인 투자자들을 일컬어 개미라고 부르는데요. 원래는 개인적인 이익을 얻기 위해서 매수를 했던 건데 그것이 결과적으로 국가적인 손실을 막아낸다니까 참 아이러니한 현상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 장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집 밖보다 재미있는 집콕 라이프라는 재미있는 기사 살펴볼게요. 최성훈 기자가 집콕 라이프의 즐거움을 체험하고 정리한 글입니다. 달고나 커피. 분당 몇천 알피엠을 뽑아내는 기계와 함께라면 금방 만들어내는 간단한 음료다. 그런데 요즘 손으로 수백 번씩 휘저어 달고나 커피를 만드는 사람이 늘고 있다. 코로나십구로 지루해진 일상에서 벗어나기 위해 휘젓는다는 단순한 행위에 몰입하는 사람들. 불편함을 감수하며 지루함을 이겨내려는 노력이 유튜브와 인스타그램을 타고 전 세계로 퍼지고 있다.
그래서 기자도 직접 달고나 커피를 만드는 체험에 도전했다고 하는데요. 만드는 과정의 부분을 생략하고 결과가 어땠는지 그 결과 부분을 읽어볼게요. 달고나를 우유 위에 올리는 과정은 생각보다 섬세한 작업이었다. 되직한 달고나 덩어리는 유튜브나 인스타그램에서 봤던 달고나 커피의 모습처럼 평평하게 담기지 않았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자 달고나가 평평해지면서 머릿속에 그리던 완벽한 달고나 커피가 완성됐다. 속으로 환호성을 지르며 달고나 커피의 모습을 사진으로 남겼다. 사람들이 왜 이 커피를 만들어 마시는지 조금 이해가 됐다. 잠시 지루함을 잊게 만드는 몰입감과 다 만든 후의 달콤함. 달고나 커피 만들기는 즐거운 경험이었다. 다음으로 도전한 집콕 라이프는요. 전시회를 집에서 방문할 수 있는 온라인 전시회 체험이라고 하는데요. 국립중앙박물관 온라인 전시관에서 제공하는 서비스를 경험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럼 자세한 방법 기사를 통해 알아볼게요. 집에 굴러다니던 오천 원짜리 브이알 박스에 스마트폰을 끼워 넣은 뒤 편안한 관람을 위해 침대 위에 앉았다. 브이알로 보는 전시는 색달랐다. 박물관 내부를 그대로 재현한 덕분에 마치 박물관에 들어가서 관람하는 듯한 현장감을 느낄 수 있었다. 전시를 보면서 더 자유롭게 내부를 구경하고 싶었다. 그래서 집에 있는 회전 의자에 앉아 관람을 즐겼다. 삼백육십 도 시선을 돌리며 내부를 보니 더욱 재밌었다. 큐레이터가 미술관을 직접 돌아다니며 현대의 서예, 서예화 작품을 보여주고 전시 의도와 작품 해설을 설명했다. 큐레이터의 설명을 직접 들으니 평소보다 많은 내용을 이해할 수 있어서 좋았다. 전시된 작품의 기교나 화풍 외에도 작품을 보기 위해 알아둬야 하는 배경 지식도 설명해줘 흥미롭게 관람했다. 자, 이번에는 최성훈 기자의 기사를 통해서 유용한 지식 얻어보는 시간 가질게요. 한 표가 헛되지 않도록 비례대표제라는 제목의 기사입니다. 십팔 세기 말 프랑스 시민혁명과 미국 독립혁명이 일어나 의회의 주권이 강해졌다. 의회를 구성하는 방법인 선거제도에 대한 논의도 활발해졌다. 당시 학자들은 비례성의 원칙에 주목했다. 이는 득표율에 따라 의석을 배분해야 한다는 원칙이다. 예를 들어 국회 의석수가 백 석인 나라에서 국회의원 선거가 있다고 가정할 때 A당의 득표율이 삼십 퍼센트, B당의 득표율이 사십 퍼센트, C당의 득표율이 삼십 퍼센트일 경우 A당이 삼십 석, B당이 사십 석, C당이 삼십 석을 가져가야 한다. 이렇게 득표한 수에 비례해 의석이 돌아갈 때 공정한 선거라고 말할 수 있다.
십팔 세기의 주류 투표 방식이었던 다수대표제는 비례성의 원칙을 제대로 보장하지 못했다. 다수대표제는 최다 득표자가 당선되는 방식이다. 현재 우리의 국회의원 지역구 선거가 바로 이런 방식이죠. 해서 득표를 한 만큼 의원 수가 반영될 수 있도록 하는 여러 가지 방법이 논의되었다고 하는데요. 비례성의 원칙이 보장받지 못하는 상황이 지속되자 비례대표제가 새로운 해결책으로 떠올랐다. 천팔백이십일 년 영국의 토마스 힐이 단기 양식 비례대표제를, 천팔백사십이 년 프랑스의 콩시테랑이 스위스의 정당명부식 비례대표제를 제안한 것이다. 두 가지 방식의 비례대표제 중에서 정당명부식 비례대표제가 지금 우리나라가 택하고 있는 방식이죠. 애초에 제안됐던 방식은 어떤 것이었는지 알아볼게요. 콩시테랑은 두 번의 선거를 제안했다. 첫 번째는 전국을 하나의 선거구로 묶어서 유권자가 정당에 투표하는 선거다. 선거가 끝나면 각 정당의 득표수에 비례해 의석이 배분된다. 두 번째 선거에서는 한 유권자에게 원내 정당의 투표용지가 들어오고 이 투표를 통해 각 당의 당선자가 결정된다. 콩시테랑이 제안한 방식처럼 유권자가 정당에 투표해서 원내 정당이나 당선자를 정하는 것이 정당 명부식 비례대표제의 핵심이다. 정당에 투표하기 때문에 각 정당에 대한 국민의 지지율이 그대로 선거에 반영된다. 비례대표제의 유래와 간략한 역사 살펴봤고요. 역시 최성훈 기자가 쓴 조선의 테크노크라트 이천이라는 기사를 통해서 또 다른 지식 하나 챙겨볼게요. 테크노크라트. 과학적 지식이나 전문적 기술을 소유함으로써 사회 또는 조직의 의사결정에 중요한 영향력을 행사하는 사람을 일컫는 말이다. 사농공상이라는 강력한 계급 질서 속 유교를 중시하고 기술을 천시한 조선에도 테크노크라트가 있었다. 그는 바로 이천, 한국 과학사의 황금기를 이끈 인물이다. 이천은 과학과 금속 관련 기술에서 두각을 나타낸 인물이었다. 이를 눈여겨본 세종대왕은 금속 활자인 갑인자의 제작을 이천에게 맡겼다. 이천이 만들어낸 갑인자는 기존의 활자보다 훨씬 선명하고 바른 모양의 글자를 인쇄했다. 이는 당대 최고 수준의 기술력이었다. 세종대왕 시절의 기술자 혹은 과학자라고 하면 장영실만 떠올리기 쉬운데요. 장영실 말고도 유능하고 선구적인 과학기술자 이천이 있었다는 거 오늘 새롭게 알게 된 것 같습니다.
이천은 기술 개량에 도움이 된다면 당시 조선보다 한 수 아래로 취급했던 여진과 일본의 기술까지 거리낌 없이 받아들이는 합리적인 면모도 보였다. 기록에 따르면 당시 조선은 단련이 어려운 무쇠로 대포를 만들어 어려움을 겪었고 이때 이천이 여진의 기술을 받아들여 문제를 해결하자고 주장했다. 이천은 기술자이자 무인으로서 여러 분야에서 탁월한 업적을 남겼다. 임 교수는 이천은 유교 경전과 시문을 짓는 능력으로 정부 관료가 되던 시대에 자신의 기술적 능력, 합리적 경영 능력으로 관료사회에서 두각을 나타낸 드문 인물이라고 평가했다. 이렇게 또 하나 지식을 쌓았고요. 자, 이어서 스포츠 관련 지식 하나 더 쌓아볼게요. 안현경 기자가 쓴 빙판 위의 미묘한 마찰력, 컬링입니다. 빙판 위의 체스라고 불리는 컬링은 네 명이 한 팀을 이뤄 하우스 중심에 많은 스톤을 놓는 팀이 승기를 잡는 구기 스포츠다. 선수들은 스톤을 던지는 투구자와 빗자루로 스위핑하는 스위퍼, 전략을 세워 팀을 이끄는 스킵 등의 역할을 번갈아가며 경기를 진행한다. 이들은 팀의 승리를 위해 마찰력의 원리를 이용한다. 마찰력이란 접촉하고 있는 두 물체 사이의 움직임을 방해하는 힘이다. 이는 마찰하는 두 물체의 면적에 비례하며 운동하는 물체와 마찰하는 대상이 액체일 경우 고체일 때에 비해 작은 마찰력이 발생하게 된다. 컬링은 이러한 원리를 이용하는 스포츠다. 컬링은 빙판 위 마찰력을 어떻게 이용하느냐에 따라 승부가 결정된다. 얼음 위 마찰력의 미묘한 작용을 실감나게 볼 수 있는 스포츠 컬링. 선수들이 보여주는 마찰력의 섬세한 변화에 주목해보자. 자, 이어서 동덕여대 학보입니다. 김가희 기자의 결혼 이주 여성이 한국에서 살아가는 방법이라는 기사 살펴볼게요. 다문화 가정이 갈수록 늘고 있는데 이들의 삶은 어떠한지를 통계를 통해서 들여다보는 기사인데요. 여전히 상당수의 이주 여성들이 결혼중개업체를 통해 배우자를 만나고 있다고 합니다. 그 부분 함께 읽어볼게요. 국내 결혼중개업체는 대부분 남성이 일정 금액을 지불하면 외국인 여성과 연결돼 결혼을 진행할 수 있는 시스템으로 이루어져 있다. 간단한 회원가입만 하면 나라별로 나열된 여성의 이름, 나이, 사진 등의 신상 정보를 누구나 볼 수 있으며 관심 있는 여성을 선택할 수도 있다. 한 업체의 경우 여성의 이름을 일련 번호로 표기하기도 했는데 이러한 결혼중개업체의 홍보 방식은 여성을 상품화한다는 점에서 끊임없이 비판을 받고 있다.
이름 대신 일련 번호라니 정말 믿을 수가 없는데요. 섬뜩한 기분마저 듭니다. 자, 그렇게 해서 결혼을 하게 된 여성들의 결혼 생활은 어떨까요? 이주 여성은 남편과 어떤 이유로 파경을 맞이하게 되는 걸까? 이천십팔 년 기준 한국 남성과 외국인 아내의 이혼 및 별거 사유로는 성격 차이, 경제적 문제, 학대, 폭력 등이 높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다. 가장 높은 비율을 차지한 성격 차이는 한국 남성의 보수적인 사고방식과 부부간의 많은 나이 차이에서 비롯되는 경우가 대부분이다. 이주 여성이 가정폭력을 참고 사는 이유를 알려면 먼저 국내 체류 제도에 대해 알아야 한다. 결혼 이주민은 한국인과의 결혼을 통해 결혼 이민 자격이라는 체류 자격을 취득할 수 있다. 결혼 생활이 끊어지면 혼인의 존속을 전제로 했던 모든 권리 및 의무가 소멸되고 법적으로 한국에서 머무를 수 있는 이유가 사라진다는 뜻이기도 하다. 그렇다면 이주 여성들을 지원하기 위해서 어떤 노력이 필요할까요? 마무리 부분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이렇듯 타지에서 살아가는 이주 여성을 위해선 그들을 위한 실질적인 지원이 제도적으로 마련돼야 한다. 그러나 다문화라는 단어로 선주민과 이주 여성을 구분짓게 되면 또 다른 차별이 발생할 우려가 크다. 그러므로 이주 여성을 다문화로 규정지어 그들만을 위한 정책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도움이 필요한 모든 사람이 공정하게 지원받을 수 있는 방향성 안에서 제도를 만들어야 한다. 이주 여성을 타인으로 바라보는 사회 분위기에선 그들이 겪는 어려움에 공감하고 이를 타파하기 힘들다. 이제는 차별이라는 울타리에서 벗어나 모두가 공존하며 살아갈 수 있는 사회로 나아가야 할 때다. 학교신문 기사 여기까지 읽어봤고요. 다음 코너로 이동할게요.